여러분 안녕하세요. 운영자 조대영입니다. 자막에 나가고 있습니다만 입맛을 바꿔서 빠진 체중을 그럭저럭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본 강좌의 지속적인 시청을 통해서 그 요령이나 비결을 터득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동화 상자 속의 다이어트 28번째 시간이자 이솝우화 25번째 시간으로요. 제목은 족제비 처녀와 아프로디테입니다. 내용을 두 갈씩으로 정리하면은 습관을 바꾸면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멋지게 생긴 청년의 외모에 반한 족제비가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를 찾아가서 자신을 아름다운 여인으로 만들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 간곡함에 감동한 여신은 그녀를 기품 있고 매력적인 여인으로 바꿔주었죠. 마침내 청년과 결혼을 해서 행복감에 젖어서 신혼집에 도착한 그녀는 그녀를 본 여신 아프로디테는 그녀가 성격까지 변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슬며시 방 안에 쥐 한 마리를 풀어놓자 족제비는 자신이 지금 아름다운 여인으로 변해 있다는 사실을 완전히 잊고 입맛을 다시면서 쥐를 잡아먹으러 달려들었죠. 실망한 여신 아프로디테는 여인을 다시 족제비로 바꿔버렸습니다. 원저에서의 풍자 내용은 본성이 사악한 자는 외모가 바뀌어도 성질이 변하지 않는다. 그런 내용을 가리키고 있고요. 풍자하고 있고요. 흔히 말하는 제 버릇 개 못 준다 그런 말도 있죠. 나아가서 습관은 바꾸기 힘들다라는 이야기로 볼 수도 있습니다. 다른 시각으로 우리가 통찰을 해볼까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반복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쌓여서 본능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보고 싶어요.
탄수화물과 당질은 모습을 바꾸어도 제 본성은 변하지 않습니다. 본성이라는 거는 특히 정제한 탄수화물의 경우에 혈당을 많이 올리니까 인슐린이 많이 분비돼 가지고 살이 찌게 만든다거나 지방을 많이 만들게 한다거나 하는 그런 본성을 말하는 거죠. 특히나 탄수화물 중독인 사람이나 당뇨 전 단계, 나아가서 당뇨를 앓고 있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더 치명적이겠죠. 우리가 우리말로 3살 버릇 80가지라는 말은 영어나 중국어로도 비슷한 의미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영어를 굳이 읽을 필요는 없겠지만 만약에 이 문장을 놓고 학창시절에 배웠을 때는 그런 얘기는 들었을 것 같아요. learned가 아니라 learned라고 읽어야 되고, 그리고 tomb가 아니고 b는 묵음이니까 tomb 정도로요. 그리고 중국어로는 개는 변을 먹는 습관을 고칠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狗改不了吃屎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거 갖다 본성 난 이 옮길 이자 써가지고 本性难移 이렇게 말하기도 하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타고난 좋지 않은 기질이나 성격을 습관을 통해서 바꿀 수는 없을까요? 바꿀 수 있겠죠. 3살에 생긴 버릇은 중간에 바꾸지 못하는 것인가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흔히 부모에게서 유전자도 물려받지만 밥상, 입맛도 물려받는다고 흔히 말을 합니다. 부모들이 본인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자꾸 마련하고 싫어하는 음식들을 갖다가 멀리하다 보면은 같은 생활을 하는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선택권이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어린 시절에 부모님의 입맛의 영향을 받으니까 그런 음식들을 갖다 자주 먹다 보니까 물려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반대로 쌍둥이로 태어났지만 다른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의 경우에 건강 상태나 기질이 서로 다른 경우를 보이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소위 환경 결정론과 환경 가능론 사이의 논쟁은 본인이 타고난 기질과 습관, 그리고 주위의 환경 등 관련 요소 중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얘기죠.
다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예요. 바람직한 발전적인 습관을 들이기 힘들고 또 그것을 힘들게 만드는 것이 유혹이라면은 유혹의 원인이 되는 것들, 가령 간식, 그 외의 기호식품 등을 의식적으로 구하기 힘든 장소에 둔다거나 아예 근처에 없게, 눈에 안 보이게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그럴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본인이 어떤 사람이라는 사실을 주위에 미리 알려가지고 본인이 소신껏 행동하는데 부담을 느끼지 말아야겠습니다. 주위에 본인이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알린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저를 갖다가 예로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당질 제한식을 아침 저녁으로 하고 점심은 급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밥은 식당에서 주는 밥을 먹지 않고 현미와 여러 가지 잡곡, 가령 퀴노아, 아마란스, 병아리콩, 흰 완두콩, 귀리 등등 해가지고 이걸 현미 1 그리고 잡곡 2 또는 현미 1, 잡곡 3 정도로 해가지고 섞어서 지은 밥을 싸가지고 다닙니다. 지금 싸가지고 다니고요. 물론 매일 싸는 게 힘드니까 밥을 이제 압력밥 쓰다가 한 솥 해가지고 식힌 후에 랩에 싸가지고 한 15개 정도 이상 만들어가지고 학교 냉동실, 냉장고, 휴게실 냉장고에 있는 냉동실에 넣었다가 아침에 가자마자 이제 꺼내놓고 자연 해동시켜가지고 꺼내서 급식 먹을 때 가져가죠. 근데 이 급식도 하루에 한 끼씩 먹다가 요즘 점점 젊은 사람들이나 요즘 사람들 취향으로 흐르다 보니까 이 급식이 좀 당장 서구화되고 당질이 많아지고 달콤한 쪽으로 흐르다 보니까 부담스러워져 가지고 이제는 일주일분 도시락을 아예 서너 개씩 싸간 다음에 급식은 일주일에 한 끼 정도, 많을 땐 두 끼 정도, 또 너무 또 교제를 안 할 수가 없으니까요. 그렇게 먹고 가능하면은 급식도 자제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먹을 때도 식탐을 자제해서 양을 줄이려고 애를 쓰죠. 근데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예 도시락을 먹으려고 그러는 거죠. 도시락은 양이 정해져 있고 급식은 본인이 좀 좋아하거나 이런 게 나오게 되면 한 개 더 근데 그게 덜기가 쉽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좀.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하고 있고요. 간식의 경우에 또 간식 테이블에 또 간식들을 갖다 놓으니까 한쪽 구석에다가, 그러면 뭐 커피 마실 때 같은 때 또 과자 같은 게 먹고 싶고 하니까 아예 절제하기 위해 가지고 조그만 그 양념통이 있어요. 일회용 해가지고, 물론 재활용해서 쓰지만 한 번 쓰고 버리진 않는데, 1온스짜리 양념통에다가 견과류 갖다가 이제 좀 점인 것들, 슬라이스 아몬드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해바라기씨 뭐 해가지고 땅콩 뭐 등등 해가지고 하나씩 넣어가지고 거기다가 뭐 저탄수 과자나 아니면은 뭐 카카오 초콜릿 달지 않은 거 조금씩 넣을 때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갖다 따로 먹습니다. 뭐 저렇게까지 사냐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다 보면은 습관이 되면은 어렵지 않고 그 만드는 것도 일종의 즐거움입니다. 자, 뭐 커피 같은 거, 아메리카노 같은 거 한 잔 먹을 때 좀 허전하다 싶을 때 일반 간식 먹지 않고 그런 걸 먹으면 상당히 안성맞춤이죠. 처음에는 좀 같이 동참 많이 못하니까 아쉽다거나 아니면 또 유난스럽다고 눈초리를 주던 사람들도 이제는 뭐 그러려니 하고 뭐 전에 비해 가지고 혈색도 많이 좋아지고 뭐 피부도 좋아졌다고 또 그런 뭐 접대용 멘트인지 모르겠지만 얘기도 해주고 그렇습니다. 조언은 직접 듣는 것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죠. 방송을 통해서 듣고 관련 서적을 통해서 눈으로 보고, 흔히 저는 또 눈으로 듣는다고 그러는데 경청처럼 어쨌든 보는 것든 듣는 거에 다 포함해서 말이죠. 그리고 시행착오를 통해서 자기 자신의 몸에서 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가지고 귀를 기울이는 또 이 자체, 이런 것도 습관으로 해가지고 방법을 찾고 습관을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반복하는 그런 습관을 들여야 할 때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두서없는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때가 되면 멈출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내용의 이솝우화 26번째 이야기, 이번에도 족제비가 나오는데요. 족제비와 쇠줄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